여러분, 혹시 유럽의 빵 바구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비옥한 평야가 끝없이 펼쳐져 있어서 농사짓기 딱 좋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별명이 사실은 저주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방이 뻥 뚫려 있어서 러시아군이 탱크를 몰고 오기도 좋고 독일군이 진격해오기도 딱 좋은, 그야말로 유럽의 샌드백 같은 땅이었거든요. 지도에서 무려 백이십삼 년 동안이나 나라 이름이 지워졌던 비운의 국가, 바로 폴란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동네북 취급받던 폴란드가 지금 미쳤습니다. 완전히 눈이 뒤집혔어요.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면 다음은 우리다라는 공포 앞에서 나라 곳간을 다 털어서 쇼핑을 시작했는데 그 규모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남들은 경제가 어렵다고 지갑을 닫는데 이 나라는 국방비에만 지디피의 사 점 팔 퍼센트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미친 숫자냐고요. 나토. 그러니까 북대 서양 조약기구 회원국 중에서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그 천조국이라는 미국보다도 비율이 높아요. 자, 여기서 아, 그냥 무기 많이 사서 국방비만 쓰는 거 아니냐. 그럼 경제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그게 맞거든요. 총 사느라 쌀 못 사면 굶어 죽는 게 경제학의 기본 원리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옆나라 독일, 그 잘 나가던 유럽의 엔진 독일이 마이너스 성장으로 곤두박질 치면서 유럽의 환자 소리를 듣고 있을 때 이 폴란드는 혼자서 경제 성장률 사 퍼센트를 향해 폭주하고 있습니다. 무기를 샀는데 경제가 산다. 이게 도대체 무슨 조화일까요? 오늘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단순한 국방방산 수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생존에 관한 이야기고 위기를 기회로 바꾼 아주 영리한 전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 바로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독일이 야, 우리 탱크 줄게, 좀만 기다려 하면서 몇 년째 간만 보고 있을 때 한국은 자, 여기 계약서 사인하시고요. 물건은 벌써 배에 실었습니다 하면서 전차와 자주포를 쏟아부었거든요. 오늘 하루 딱 이 영상 하나만 보세요. 당신의 십 년 후가 정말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폴란드가 보여주는 이 절박함의 경제학이 바로 저성장 늪에 빠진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똑같은 해답을 주고 있거든요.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판을 뒤집고 남들이 다 죽겠다고 할 때 혼자서 질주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 지긋지긋한 경제 위기라는 환상을 깨부수고 진짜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제가 냉정한 현실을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상황 파악부터 제대로 해볼까요? 지금 유럽의 경제 지도를 펼쳐보면 정말 기이한 현상이 목격됩니다. 마치 거대한 농장 같은 상황인데요. 오랫동안 이 농장의 주인 노릇을 했던 건 독일이라는 깐깐한 농장주였습니다. 기술도 좋고 돈도 많고 공장도 잘 돌아갔죠. 주변 동유럽 국가들은 이 농장주의 하청을 받아서 부품을 조립해 납품하는 소작농 같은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농장주가 병에 걸려 죽게 생겼습니다. 독일 경제, 한때는 유럽의 엔진이라고 불렸잖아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우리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꿈꾸는 그 명차들의 고향이잖아요. 그런데 이 엔진이 멈췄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도 거의 제로에 가까운 성장을 기록하며 사실상 침체에 빠졌습니다. 왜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독일이라는 거대한 공장을 돌리던 연료가 끊겼거든요. 바로 러시아산 값싼 천연가스입니다. 독일의 성공 공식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러시아에서 싼 가스를 사와서 공장을 돌리고 중국에 비싼 차를 판다. 이 공식으로 수십 년간 꿀을 빨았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러시아 가스 밸브가 잠겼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 경기가 나빠지면서 독일 차가 안 팔리기 시작했어요. 에너지 비용은 폭등하고 물건 사줄 손님은 사라진 겁니다. 마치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인데 가스비가 열 배 오르고 단골 손님들이 다 다이어트 한다고 발길을 끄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독일이 흔들리니까 그 옆에 붙어서 하청받던 나라들이 다 죽을 줄 알았거든요. 특히 폴란드는 독일 경제 의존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독일로 가니까요. 독일이 기침하면 폴란드는 독감에 걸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하지만 놀랍게도 폴란드는 독감은커녕 펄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삼 퍼센트 중반에서 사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이 마이너스에서 허덕일 때 혼자서 질주하고 있는 겁니다. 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전쟁이 만든 강제적인 체질 개선입니다. 폴란드는 지금 역사상 가장 큰 공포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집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침공당해서 쑥대밭이 되는 걸 실시간으로 봤잖아요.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폴란드는 역사적으로 러시아한테 수도 없이 침략당하고 지도에서 지워졌던 트라우마가 뼛속까지 박혀있는 나라거든요. 다음은 우리다. 이 공포가 폴란드를 완전히 다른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집에 강도가 들 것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밥 줄이고 옷 안 사입고 돈 생기는 대로 대문 고치고 방범창 설치하고 사설 경비업체 부르겠죠. 지금 폴란드가 딱 그 상태입니다. 국가 예산을 쥐어짜서 국방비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돈을 허공에 날리는 게 아닙니다. 이 국방비 지출이 거대한 마중물이 되어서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탱크를 사오는 게 아니라 탱크 공장을 짓고 기술을 가져오고 유지보수하는 정비소를 차리고 있습니다. 단, 돈을 쓰긴 쓰는데 그게 다시 자국 내 일자리와 산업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아주 영리한 구조를 짠 거죠. 이걸 경제학에서는 승수 효과라고 하는데요. 정부가 돈을 일조 원 풀면 그게 돌고 돌아서 경제 전체에는 일조 오천억 원, 이조 원의 효과를 내는 걸 말합니다. 폴란드는 지금 국방이라는 생존의 문제를 경제 도약이라는 성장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안전. 그리고 그 파트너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대한민국을 선택했죠. 왜 하필 한국이었을까요? 독일도 있고 미국도 있는데 말이죠. 이 선택의 비밀을 알면 여러분이 앞으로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우리는 가장 먼저 최악의 선택지부터 지도에서 지워버려야 합니다. 폴란드 입장이 되어보자고요. 당장 러시아 전차부대가 국경 너머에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도가 아니라 바지가 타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그리고 당장요.
그런데 폴란드가 처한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하나씩 지워나가다 보면 정말 소름 돋게도 남는 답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마치 지뢰밭을 걷기 전에 위험 지역을 빨간 펜으로 엑스표 치는 것처럼 하나씩 제거해 볼까요? 뭐뭐. 첫 번째로 지워야 할 최악의 선택지는 바로 유럽의 맹주 독일을 믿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독일이 제일 좋습니다. 바로 옆 나라고 나토 동맹국이고 세계 최고의 전차 레오파드를 만드는 기술 강국이잖아요. 그런데 왜 폴란드는 독일을 손절했을까요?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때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다급하게 독일에 도움을 요청했죠. 우리 좀 살려주세요. 무기 좀 주세요. 그런데 그때 독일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알겠다. 우리가 도와주겠다 하면서 보낸 게 고작 헬멧 오천 개였습니다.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전차가 오는데 헬멧 쓰고 막으라는 겁니다. 폴란드 입장에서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저 사람들은 우리를 지켜줄 생각이 없구나. 뼈저리게 느낀 겁니다. 게다가 독일의 무기 도입 시스템은 너무나 느립니다. 전차 주문하면 받는데 삼 년 사 년은 기본이고 뭐 하나 고치려고 해도 결제받다가 전쟁 끝나게 생겼거든요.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대놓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기다릴 시간이 없다. 독일은 신뢰라는 자산을 스스로 걷어차 버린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선택지, 독일은 탈락입니다. 두 번째는 더 황당합니다. 미국만 믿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 무기 좋습니다. 에이브럼스, 전차, 하이마스, 세계 최강이죠. 폴란드도 미국 무기 샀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마치 동네 맛집에 갔는데 대기번호가 오백 번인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전 세계가 미국 무기를 달라고 줄을 서 있거든요. 주문하면 언제 받을지 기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갑질입니다. 미국은 무기를 팔 때 절대 기술을 넘겨주지 않습니다. 그냥 완성품 사서 쓰고 고장나면 우리한테 가져와. 너네가 뜯어보지 마. 이게 기본 태도입니다. 폴란드는 지금 단순히 무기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자체적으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산업 기반을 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미국은 물고기는 주지만 낚시하는 법은 절대 안 가르쳐 줍니다. 게다가 가격은 또 얼마나 비쌉니까?
유지비까지 생각하면 나라 기둥뿌리가 뽑힐 판이죠. 그래서 두 번째 선택지, 미국 올인 전략도 탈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시한폭탄입니다. 자체 개발이라는 환상입니다. 우리도 기술 좀 있으니까 국산 전차 만들어 보자. 할 수 있죠. 하지만 방위 산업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개발하는데 십 년, 테스트하는데 오 년, 그 사이에 러시아는 바르샤바에서 커피 마시고 있을 겁니다. 시간이라는 자원이 폴란드에는 가장 부족한 자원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기존 시스템과의 호환성 문제입니다. 폴란드가 그동안 썼던 무기들은 대부분 구소련제, 그러니까 러시아 스타일의 무기였습니다. 이걸 하루아침에 서방 나토 스타일로 바꿔야 하는데 이게 말이 쉽지 엄청난 혼란을 가져오거든요. 탄약 규격도 다르고 통신 시스템도 다르고 부품도 다릅니다. 잘못하면 전쟁터에서 총알이 안 맞아서 못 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독일은 믿을 수 없고 너무 느려서 탈락. 미국은 너무 비싸고 기술을 안 줘서 탈락. 자체 개발은 시간이 없어서 탈락. 사방이 벽으로 막힌 것 같은 이 절망적인 상황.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들이 밤잠을 못 이루고 머리를 쥐어뜯었을 겁니다. 도대체 누구랑 손을 잡아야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단 말인가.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까다로운 조건을 마치 맞춤 정장처럼 딱 맞춰줄 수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딱 한 곳 존재했습니다. 독일보다 빠르고 미국보다 가성비 좋고 기술까지 기꺼이 퍼주겠다는 나라. 심지어 전쟁 휴전 국가라서 무기 성능이 실전에서 검증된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왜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필연적인 이유가 보이시나요? 자, 그럼 이제 선택지들을 하나씩 비교해 볼까요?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한 게 얼마나 기막힌 신의 한 수였는지 숫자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 살 때도 가격표 보고 성분표 보고 비교하잖아요. 수십조 원짜리 국가 쇼핑인데 오죽했겠습니까? 비교 대상은 명확합니다. 독일의 최신 전차 레오파드 투와 한국의 케이 투 흑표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하이마스와 한국의 천무입니다. 먼저 선택지 A, 독일 전차를 분석해 봅시다. 성능 좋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죠. 그런데 납기가 문제입니다. 폴란드가 독일에 전차 주문을 넣으면 빨라야 삼 년 뒤에나 첫 물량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일 년에 생산할 수 있는 양이 오십 대도 안 됩니다. 폴란드는 당장 천 대가 필요한데 말이죠.
이건 마치 배가 고파 죽겠는데 최고급 스테이크를 구워줄 테니 삼 일만 기다려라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굶어 죽고 난 뒤에 스테이크가 무슨 소용입니까? 반면 선택지 B. 한국의 케이투 전차를 볼까요? 계약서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배에 실어서 보냈습니다. 실제로 계약 체결하고 삼 개월 만에 초도 물량이 폴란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폴란드 대통령이 한국까지 직접 마중 나가서 비를 맞으며 전차를 환영했잖아요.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속도였냐면 독일 언론들이 한국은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빨리 만드냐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숫자로 비교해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은 이미 케이투 전차 백여 대, 케이나인 자주포 이백여 문 이상을 폴란드에 인도했습니다. 독일이 검토 중입니다 라고 공문 보낼 시간에 한국은 이미 전력화를 끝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속도의 차이입니다. 현대전에서 시간은 곧 생명이고 한국은 그 시간을 벌어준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게다가 가격 경쟁력은 또 어떻고요? 케이투 전차 한 대 가격이 대략 백억 원에서 백이십억 원 사이로 추정되는데 독일 레오파드는 최신형 기준으로 이백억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거의 두 배 차이죠. 같은 예산으로 한국 걸 사면 두 배로 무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게임이 끝난 거나 다름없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기술 이전이라는 엄청난 보너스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물건만 단 게 아닙니다. 너네 나라에 공장 지어줄게. 그리고 나중에는 너네가 직접 만들게 기술도 알려줄게라고 제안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폴란드가 유럽의 방산 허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유럽 각국이 군비 증강하느라 난리잖아요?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발트 삼 국 이 나라들이 앞으로 무기를 살 때 멀리 한국까지 안 오고 폴란드에 있는 공장에서 사가면 됩니다. 폴란드는 한국 무기를 라이선스 생산해서 유럽 전역에 팔아먹을 수 있는 총판권을 얻은 셈입니다. 앉아서 돈 벌 수 있는 거대한 파이프라인을 한국이 뚫어준 거죠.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케이나인 자주포 자체 기술을 폴란드에 줬더니 폴란드가 그걸 기반으로 크라브라는 자기네 자주포를 만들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엄청난 활약을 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맛을 본 겁니다. 아, 한국이랑 손잡으면 우리 기술력도 퀀텀 점프하는구나. 반면 독일이나 미국을 선택했다면 어땠을까요? 비싼 돈 주고 무기 사와서 고장나면 부품 올 때까지 몇 달씩 손가락 빨고 있어야 했을 겁니다. 자체 방산 기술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었겠죠.
수십조 원을 썼는데 남는 건 고철 덩어리뿐인 미래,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결론적으로 폴란드의 선택은 단순히 무기를 산 게 아닙니다. 미래의 먹거리를 산 겁니다. 한국은 폴란드에게 물고기만 준 게 아니라 최신식 낚싯대와 그물, 그리고 양식장 만드는 법까지 세트로 넘겨준 겁니다. 이 거래를 통해 한국은 유럽이라는 거대한 시장의 교두보를 얻었고, 폴란드는 유럽 최강의 육군과 방산 기술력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이게 바로 윈윈이죠. 이쯤 되면 답은 나온 것 같죠. 왜 전 세계가 한국 방산에 열광하는지, 왜 폴란드가 한국을 형제의 나라라고 부르는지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방산 협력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탱크가 지나간 자리에 더 큰 경제적 기회가 따라 들어갔거든요. 자, 그럼 답은 나왔습니다. 폴란드가 독일의 침체 속에서도 혼자 사 퍼센트 성장을 질주하는 비결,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할 투자의 해답은 명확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산이 뚫어놓은 고속도로를 따라 들어가는 산업을 주목해야 합니다. 탱크와 자주포는 쇄빙선 역할이었을 뿐입니다. 그 뒤를 따라 들어간 진짜 알짜배기들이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와 건설입니다. 왜 이것이 정답일까요? 폴란드의 상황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러시아 가스가 끊겼다고 했잖아요. 그럼 전기는 뭘로 만듭니까? 석탄 때우던 시절로 돌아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폴란드가 목숨 걸고 추진하는 게 바로 원전입니다. 그리고 이 원전 사업의 핵심 파트너로 누가 거론되고 있죠? 바로 한국 수력 원자력입니다. 퐁트누프 지역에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일사공공을 짓는 민간 협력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수십조 원 규모입니다. 게다가 엘지에너지 솔루션 다들 아시죠? 폴란드 브로츠와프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배터리 공장이 있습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이 잠깐 주춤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폴란드 공장은 다릅니다. 최근에 무슨 계약을 따냈냐? 전기차가 아니라 전력망용 대형 배터리 공급 계약을 따냈습니다. 공장에서 만든 전기를 저장해두는 거대한 배터리 창고를 짓는 건데 이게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이거든요. 폴란드 국영 전력회사와 손잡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공급합니다. 이게 바보라서 한국 기업들이 폴란드에 올인하는 게 아닙니다. 단단 무게치미타 도아지크 기 이미 계산을 끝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는 유럽의 정중앙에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서유럽으로 뻗어나가기 가장 좋은 물류의 요충지죠. 게다가 인건비는 서유럽보다 훨씬 쌉니다.
한국 기업 입장에선 유럽 진출의 전진기지로 이보다 좋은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 무조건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냉정하게 예외 상황을 따져봐야 합니다. 만약 우크라이나 전쟁이 갑자기 끝나버리면 어떡하죠? 방산주 다 폭락하는 거 아닐까요? 혹은 폴란드 정권이 바뀌어서 한국이랑 계약 취소해 하면 어떡하죠? 걱정 마십시오. 방위산업은 한번 깔리면 최소 삼십 년은 갑니다. 전차 백 대 팔면 끝이 아니에요. 매년 부품 갈아줘야죠. 정비해줘야죠. 포탄 팔아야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유지보수 시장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시장입니다. 이미 깔아놓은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정권이 바뀐다고 하루아침에 엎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lock-in 효과라고 하죠. 한번 발들이면 못 빠져나갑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종합 방산 기업을 보세요. 메가, 이죠. 단순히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현지 생산 설비를 갖추고 유지보수까지 꽉 잡고 있는 기업들. 예를 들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현대로템 같은 곳이겠죠. 이들은 단순 제조사가 아니라 이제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둘째, 전력, 인프라 및 원전 관련주입니다. 방산협력으로 쌓인 신뢰는 결국 국가 기간 산업인 원전 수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나 전력 변압기 관련주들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행 가이드 드립니다. 첫째, 뉴스에서 폴란드 이 차 이행 계약, 원전 본계약 같은 키워드가 나올 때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그 기대감이 반영되기 전 조정받을 때가 기회입니다. 둘째, 방산주의 수주 잔고를 확인하세요. 수주 잔고가 시가총액의 몇 배인지, 그리고 그게 실제로 매출로 찍히는 시점이 언제인지 체크하고 들어가세요. 셋째, 단타 치지 마세요. 이건 국가 간의 계약입니다. 호흡이 깁니다. 폴란드가 유럽의 맹주로 떠오르는 그 긴 호흡에 올라타야 큰 돈을 법니다. 자, 이제 우리는 거의 모든 퍼즐 조각을 맞췄습니다. 독일이 침몰할 때 폴란드가 왜 한국의 손을 잡고 비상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기업들이 어떤 엄청난 기회를 잡았는지 확인했습니다. 단순히 탱크 몇 대 판 게 아닙니다. 안보를 팔고 경제를 얻고 미래를 공유하는 혈맹 수준의 파트너십이 맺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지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냥 아, 한국 대단하네. 국뽕 차오르네 하고 유튜브 끄고 주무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흐름에 내 자산을 태워서 같이 성장하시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도달한 결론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투자는 타이밍을 맞추는 게 아니라 구조를 읽는 것입니다. 주보, 광고 방개서, 항고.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산 건 우연이 아니라 국제 정세와 경제 논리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구조였습니다. 이 구조를 이해한 사람들은 이천이십이 년 전쟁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과감하게 방산주를 샀고 지금 엄청난 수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시장의 단기적인 움직임을 맞추려는 투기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건 하수나 하는 짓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목표는 이 거대한 금융시장의 규칙을 이해하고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국가가 돈을 쏟아 부을 수밖에 없는 곳에 내 돈도 묻어둔다. 이게 가장 확실한 투자 원칙 중 하나입니다. 시끄러운 시장의 소음 속에서 불안한 관중으로 남지 마세요. 전쟁 끝났으니까 방산주 끝물 아니야 라고 속삭이는 사람들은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유럽은 지금 재무장을 시작했고 그 중심에 폴란드가 있으며 그 파트너는 한국입니다. 이건 일, 이 년으로 끝날 트렌드가 아닙니다. 최소 십 년 이상 갈 거대한 메가 트렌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직접 지은 그 집은 하루아침에 불을 가져다 주진 않을 겁니다. 벽돌 한 장 한 장 쌓는 게 얼마나 지루하고 힘든 일입니까? 하지만 십 년, 이십 년이 지났을 때 세상의 그 어떤 경제적 비바람 속에서도 여러분의 자산을 굳건히 지켜줄 겁니다. 폴란드가 지금 국방력을 쌓아 올리듯 여러분도 튼튼한 우량 자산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셔야 합니다. 복리의 마법은 조급한 사람에겐 절대 찾아오지 않습니다. 묵묵히 시대를 읽고 기다리는 자, 그 사람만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자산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돈의 물길이 어디로 흐르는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전히 경제가 어렵다, 망했다, 불평만 하면서 불안한 관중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금융적 미래를 직접 설계하시겠습니까? 폴란드가 백이십삼 년의 서름을 딛고 유럽의 중심 국가로 도약하듯 여러분의 계좌도 지난날의 손실을 딛고 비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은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있습니다.
대부분은 제목만 보고 지나치거나 초반 삼십 초만 보고 나갔을 테니까요. 하지만 여기까지 온 여러분은 본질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지신 겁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시대의 흐름에 맞는 종목이 담겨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확신이 섰다면 과감하게 움직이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투자 격언 하나 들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투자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는 어제였다. 두 번째로 좋은 때는 바로 오늘이다. 망설이는 시간에도 세상은 변하고 기회는 지나갑니다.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했듯 여러분도 성공을 선택하십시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통장을 살치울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